안녕하세요. 언제나 간단 건강재료로 간단하게 만드는 나만의 비건 스낵. 오늘은 비트를 맛있게 시리즈 세 번째 시간으로 아몬드 가루와 옥수수 가루로 만든 맛있는 도우에 큐빅 모양의 비트들을 올려서 비트 자체의 맛과 식감을 최대화시킨 담백한 맛의 큐빅 비트 쿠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토핑 재료로 사용할 비트를 1.3cm에서 1.5cm 정도 크기의 큐빅으로 잘라주세요. 사이즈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laughs> 올리고당을 넉넉히 두르고 골고루 잘 묻게 섞어주세요. 쿠키 도우로 사용할 가루 재료도 준비해 주시고 쿠키 도우를 만들 액체 재료도 준비해 주시고 액체 재료를 가루 재료에 넣고 섞어주세요. 어느 정도 섞였으면 이렇게 누르고 뒤집고를 천천히 3분 정도만 반복해주세요. 반죽이 다 되었으면 오븐에 넣기 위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반죽을 20cm by 12cm로 키워주고 4cm by 4cm 사이즈로 잘라서 15개 조각으로 나눠주세요. 오늘은 3cm by 3cm 사이즈의 정사각형 뚜껑을 이용하는데요. 한 조각을 취해서 가운데에 맞춰서 한번 꾹 눌러주고 옆면을 반듯하게 다듬어 주세요. 홈을 깊게 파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네모난 모양만 잡아주면 됩니다. 이 사각틀 안에 비트 조각을 4개씩 올려서 살살 눌러가면서 옆면도 잘 다듬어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오븐에 넣을 준비가 끝났고요. 이렇게 구워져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충분히 식히면서 잘 건조된 상태고요. 만져보면 쿠키 도우는 파삭하면서 단단한 느낌이고요. 비트는 많이 건조되었지만 촉촉하면서 물렁합니다. 한입 베어 물면 아몬드 가루와 옥수수 가루로 만든 맛있는 도우에 바삭한 식감이 느껴지고 동시에 물렁하지만 아작아작 씹히는 비트 깍두기의 식감과 어우러져 전체적인 담백한 맛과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한번 경험해 보시겠어요? <laughs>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